저의 최종 조합픽과 분석 정보를 꾸준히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기 종목 분석 전문가 볼좀 만진놈입니다. 구월 이십오일 프로토 구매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경기 최종 조합은 정보방에서 비공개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기 종목 분석 전문가 볼좀 만진놈입니다. 구월 이십육일 메이저리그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 만진놈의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조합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볼티모어와 텍사스의 경기입니다. 볼티모어는 우투수인 크리스 앨리스가 선발 등판합니다. 앨리스는 이번 시즌 여섯 경기에 나와 이십육 점 일 이닝 동안 이 점 삼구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두 경기에서 모두 네 개의 볼넷을 내줬을 정도로 제구가 흔들렸습니다. 볼티모어는 직전 경기에서 오 대 팔로 패하며 연승에 실패했습니다. 최근 들어 타선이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볼티모어입니다. 마운드 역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데 앨리스의 구위 역시 괜찮은 만큼 충분히 텍사스 타선을 잠재울 수 있을 전망입니다. 원정팀 텍사스는 우투수인 조던 라일스가 선발로 나섭니다. 라일스는 직전 등판에서 삼 점 이 이닝 동안 오 실점을 내줬을 정도로 흔들렸습니다. 원정에서 평균 자책점은 오 점 육팔을 기록할 정도로 좋지 못했습니다. 텍사스는 직전 경기에서 팔 대 오로 승리하며 오 연패를 탈출했습니다. 최근 들어 마운드가 계속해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이 오 점 칠일에 달하고 있습니다. 선발인 라일스 역시 좋지 않은 만큼 이번 경기에서 어려운 경기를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번 경기는 볼티모어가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텍사스는 최근 들어 마운드가 계속해서 말을 듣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선발인 라일스 역시 좋지 못합니다. 볼티모어의 타격감이 나쁘지 않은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마운드 약점을 드러낼 전망입니다. 앨리스의 컨디션이 나쁘지 않다는 점 역시 볼티모어의 우세를 점치는 이유입니다. 구월 이십오일 최종 조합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오늘 최종 조합픽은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카톡으로 문의주세요. 다음 경기는 신시내티와 워싱턴의 경기입니다. 신시내티는 우투수인 블라디미르 구티에레스가 선발 등판합니다. 구티에레스는 직전 두 번의 등판에서 구 실점을 내줬을 정도로 컨디션이 좋지 못합니다. 홈에서 평균 자책점은 오 점 오일을 기록할 정도로 좋지 못했습니다. 신시내티는 직전 경기에서 팔 대 칠로 승리하며 연패 위기에서 벗어났습니다.
최근 들어 타선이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우투수 상대 타율이 삼 할 삼 리에 달했을 정도로 강했던 만큼 패드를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불펜이 컨디션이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원정팀 워싱턴은 우투수인 에릭 패드가 선발로 나섭니다. 패드는 직전 등판에서 오 이닝 동안 사 실점을 내줬을 정도로 여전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정에서 평균 자책점 오 점 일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워싱턴은 직전 경기에서 칠 대 팔로 패하며 삼 연승이 중단됐습니다. 최근 들어 타선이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마운드가 계속해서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불펜이 직전 다섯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이 육 점 팔구에 달할 정도로 좋지 않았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 대량 실점을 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경기는 신시내티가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워싱턴은 여전히 마운드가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선발인 패드 역시 기복이 뚜렷합니다. 신시내티의 홈런 페이스가 좋아진 가운데 우투수를 상대로 강했던 만큼 패드를 어렵지 않게 공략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신시내티 불펜이 안정감을 찾은 점도 신시내티의 우세를 점치는 이유입니다. 이상으로 메이저리그 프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